솔직히 동선 어디로 짤 건지는 알- 알려주시면
브리핑
일단 위쪽 풀캠 돌게.
이거 초반에 나 들어가 확실하게 쓰니까
일주일 전 본격적인 스크림에 들어간 상어씨.
나이스. 빼고 너무 좋았다 상어 누나. 나이스.
어?
Good.
풀궁 판단 너무 좋았다. 나이스.
음.
너무 좋았다.
봐주면 좋고, 나 스킬이었고.
네이스 알리 살렸어.
상어야 고마워.
음.
아, 몸, 몸, 몸.
그렇게 지난 멸망전의 기억을 더듬으며 화려한 나날을 기대했지만
어.
그걸 이거 대박이다.
상어녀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현실은 너무 가혹했고
다음 턴에 물자.
오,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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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탑?
어. 나, 나 이십 초 뒤에 보.
아, 나 죽겠다.
제 뒤에 조금 더 이기적으로 하자 이랬어요.
확인, 확인.
아씨.
어, 잘, 잘 받아쳐봐.
더블, 더블유 계속 기다려.
어, 야,
다, 다,
탑이다.
아, 안 죽냐, 저거?
너무
까비.
아. 뭐야, 유채야.
리브 노공, 리브 노공.
방금 터져라 콜 했었어?
했는데, 안 돼.
아, 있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오, 뭐야?
괜찮아.
아, 못 들었어. 미안.
그냥 이거 나, 나 들어간 커드라.
쏘리.
아,
아, 느낀 건데 우리가 top gank 찔러서 이득 보는 거 크게 없어서 top gank 찌르면서 정글 시야 보여주는 거보다 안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 top 몇 gank 맞은 거에서 터진 거 아니야 이 느낌?
어, 맞아?
근데 저는 코치님 항상 다 그 할 때 모습 보여주는 거가 좀 큰 거 같아요. 뭐가 있든 간에 모습 안 보여주면 상대방도 어디서 압박을 느끼고 그러는데 이런 거 나 무시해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챌린저 대 실버 매치인데 궁 한번 빼준다고 달라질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니, 무시한 게 아니에요.
아, 당,
절대로 상어 누나 무시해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제 생각에는 그냥 그게.
어, 그렇지.
그냥
허나 지금까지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고 상어 앞에 거대한 산이 등장하는데
어.
형이 똑같이 이를 앞으로 쓰면 그게 레오나
상어는 괜찮은 척 도발도 해보고
맞아.
아,
하지만
뒤로 E 쓰는 게 아니라 형이 앞으로 E 쓰면 알고
그냥 개털렸다.
방금 W는 했는데 내가 탈진을 못했어.
바텀이야.
미안해.
가줄까?
아니, 안 죽었어.
응?
다 다를 사람 없다. 상어야, 화이팅!
어.
응? 안 지키나? 어, 욕 지키는데 잘 해봐, 잘 해봐. 까비, 잘했는데.
아.
까비.
둘 다 공 빠졌어.
나 뒤 봐줄게. 가는 중.
아, 이거 그냥 서 있을 수가 없는데?
당연 미드.
와, 이거 맞다.
올라프 있을 수 있고.
아,
까비.
브리핑 같은 거.
일단 위쪽 풀캠 돌게.
확인하게. 야, 초반에 나 주도권 확실하게 쓰니까 형, 아니 그 코치님 그냥
물릴 수도 있어서 물려도 되거든. 물리면 잘
언년 눈물이 안 멈춰.
상어녀 운다고?
어, 운다는데? 스맵아, 너 도대체 뭐 몇 명이나 울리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진짜 운다고?
아니 근데 왜 울어? 왜 울렸어요?
내가 춤을 좀 많이 추긴 했는데.
<laughs> 아니 춤을 춰서 우는 거야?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광대즈 멤버들이 찾아왔네요.
상어씨 멘탈 진짜 센데.
넌 좀 울어라 개새끼야.
씨발 새끼가 야. 너 이 개새끼야 딱 만났다. 잘 만.
<laughs> 넌 좀 울어라 개새끼야. 병신 같은 놈아.
개새끼는 병신같이.
좀 울어라 개새끼야. 못하는데 왜 안 울고 지랄이야.
민규한테도 능욕당하는 상어씨.
상어씨 누구야?
아래.
민규야.
이거 내가 먹을게.
브리핑
일단 위쪽 풀캠 돌게.
초반에 나 주도권 확실하게 쓰니까.
스맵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상어녀님 죄송합니다. 룰루 웃음소리에 너무 신이 나서 유호.
아, 나 저거 점프 거는 거.
아이고 아이고 상현이님. 아니 왜요? 왜 주셨어요 상현이님? 매니저.
스맵님 춤 때문에 운 거 아니에요? 욕먹지 마세요.
아니 저 욕 안 먹어요 선생님. 상현이님 근데 제가 그, 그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혹시 상어녀님 우는 거 좀 써도 될까요? 한 분을 좀 울리긴 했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나중에 top 한번 알려드릴게요 상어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유우 스맵님 이름만 봐도 눈물 나네요.
아 진짜요? 아 제가 나중에 top 알려드릴게요 진짜로.
아, 상어녀님이 그 구십오 년생이에요? 아, 친구네. 제가 나중에, 아, 우리 말 놔차. 어. 친구네. 나중에 시원하게 우리 그 뭐야, 내가 알려줄게. top 어떻게 하는 건지.
오, 감사합니다. 말 편하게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편하게, 말 편하게.
근데 정글을 부르셨어요. 안 불러도 패잖아요.
아, 정? 아니, 근데 너무 잘 버텨가지고 생각보다 정글 없이는 못 뚫는 느낌이었어요.
타워 앞에서 사일러스로 허리 흔드는데.
그건 진짜 쏘리. 난 진짜로 롤?
개패고 싶은데 우리 팀은 아무도 안 하고.
<laughs> 아, 난 춤추는 거 좋아하는 줄 알았지. 룰루, 룰루 때 자꾸 춤춰가지고.
수고 수고.
오케이. 화이팅. 고생했어. 고생해. 고생했어.